교육 현장의 교사들이 교육청에 민원 제기를 하겠다는 학부모들의 협박에 벌벌 떨고 있습니다. 교육청의 민원 확인 조사 절차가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실제 서울시 교육청이 전화 또는 국민신문고로 민원을 접수받으면 총무과 민원팀에서 해당 업무를 담당 부서나 교육지원청으로 배분합니다. 이후 담당자가 사안의 경중에 따라 학교 측에 전화 확인, 서면 답변, 서류 제출 등을 요구하거나 현장 조사를 나갑니다. 교사들은 이러한 교육청의 민원 확인 조사 절차가 업무 부담을 가중시켜 학부모의 교육청 신고 협박에 움츠러들 수밖에 없다고 토로합니다. 민원의 대부분이 교사에 대한 내용인데 학교 측이 해당 교사에게 직접 답변, 해명이나 서류 작성 등을 시켜 안 그래도 수업 준비와 행정 업무 등으로 많은 일에 시달리는 교사들을 더욱 힘들게 만든다고 한 목소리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초등학교 교사 A씨는 민원 제기 절차는 간단하지만 해당 민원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고자 교사들은 서류 작성 등에 상당한 시간과 공을 들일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교원단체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교장, 교감 등 학교 관리자들이 민원 확인 조사 절차의 주체가 돼 책임을 지도록 하는 등 제도 개선에 나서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뉴스토마토 장성환입니다.